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2024년 한 해를 보내며 나의 삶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네 가지 영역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영적인 삶의 저희 상태는 예배는 꼬박꼬박 참석하고 있었지만 마음에 뜨거워지는 간절함은 없었고 형식에 매여 율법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신년 초부터 목사님의 부재로 느슨해진 마음에 갈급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었지만 쉽게 회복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박재민 선교사님이 선포되는 말씀 사사기, 창세기, 요셉의 삶, 느헤미야 이어서 그 말씀을 통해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고 매일 새벽 큐티 말씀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시편 19편 7절 8절 말씀처럼 영혼이 점점 소생되어지며 가슴이 뜨거워짐을 느꼈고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싶고 예배가 기다려지는 은혜가 회복되었습니다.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던 저희 새물결 공동체도 조금씩 회복되어 가고 있을 즈음 새로운 목사님이 결정되었고 또 이현숙 목사님 오셔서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또한 평안으로 은혜가 입혀짐을 느끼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사역의 회복입니다. 새물결 교회에서 단기 선교가 7년 정도 가지 못했고 마음에 늘 선교해야 한다는 간절한 마음은 있었지만 어떤 돌파구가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디아코니아 선교회가 창설되었고 특히 올해는 필리핀 보홀과 사이판 두 곳 10여 명이 다녀오게 하셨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태극기를 흔들며 환영해주는 필리핀 아이들, 전도할 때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집중하여 복음을 듣고 화답하는 학생들, 사례비도 받지 못해 한 2, 3평 남짓 되는 사택에서 비가 오면 비가 새고 곰팡이가 가득한 그 열악한 곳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현지 목사님들 그리고 선교사님, 선교는 우리가 뭔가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 받고 오는 것임을 다시 느끼며 가슴 뭉클해졌고 우리의 작은 헌금과 수고가 이처럼 놀랍게 사용되고 있음을 확인하면서 더욱 선교에 힘써야 할 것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도 환경을 그렇게 힘든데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짓는 아이들을 떠올리며 가슴에 품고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 가정을 인도해 주신 은혜입니다. 저희 자녀들마다 고난 가운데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찾는 기회로 삼아 주셨고 깨어 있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저희 첫째 딸 찬미가 컨설턴트로 사업을 하고 있었고 또 겸하여 분당에 브런치 카페를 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너무 잘 되어서 서울에 2호점을 차리면 되겠다 싶어서 또 2호점을 내게 되었고 그것이 과한 욕심으로 인해 서울에서 자기 집까지 가는 거리가 왕복 3시간 늘 왔다 갔다 하면서 육신은 지치게 되었고 또 그때 둘째까지 임신해 그 카페를 신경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직원들은 계속 바뀌고 매출은 점점 떨어져 문을 닫게 되었지만 가게는 지금 경기가 너무 좋지 않아 임대로 거의 10개월 가까이 한 달에 300만 원씩 내야 하는 손실을 입게 되었습니다. 깊이 기도하지 않고 욕심으로 시작한 사례에 큰 경험을 얻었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행해야 하는 절실함을 깨달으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둘째 사위는 군인인데 이번에 진급 케이스로 중령으로 진급이 거의 확정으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대장이 정근을 가시게 되었고 중령 승진이 안 되자 마음은 아팠지만 이것이 기회가 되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것은 그 상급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맡기고 말씀으로 기도하면서 새벽 기도하면서 당장 눈앞에 있는 진급이 아니라 모든 장래를 주님께 맡기는 부부로 삶을 살아야겠다고 기도하며 고백하는 은혜가 있게 하셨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처럼 모든 것이 잘 풀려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 막히고 돌아가는 아픔을 통해 우리를 성숙시키는 은혜임에 모두 감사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사업적으로 누리는 은혜입니다. 저희 남편은 포스코를 다니다 선교사를 나가려고 포스코를 그만두었으나 선교의 문은 막혀버리고 생계를 위해서 시작한 것이 바로 신문지국이었습니다. 잠깐 하면 끝나는 줄 알았던 그 일이 30년을 올 4월 30년 동안 비바람이 불고 추위와 더위와 싸우며 묵묵히 그 일을 해왔습니다. 조금 흰색 기색을 제가 보이기라도 하면 운동을 하고 돈을 버니 이보다 더 좋은 직업이 어딨냐고, 다행히 하나님께서 건강도 지켜주셨고 큰 사고 없이 30년 동안 일들을 마칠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한지요. 뿐만 아니라 이제 70대면 나이 모두가 일을 그만두는 시기에 또 새로운 공장을 인수하여 신나게 일하는 우리 장로님을 바라보면서 그 일하는 환경은 소음과 먼지, 굉장한 열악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일하는 그 신나게 일하는 모습이 때로는 가슴이 짠하기도 했지만 일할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하냐고, 어떤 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찮게 보고 업신여김을 받을 때도 있었고, 그럴수록 오히려 당당하게 신문 배달한다고 공장에서 이렇게 일한다고 자랑하는 모습이 신기하기도 하면서 정말 고맙고 감사했었습니다. 늘 열심히 벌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선교를 해야 한다고 성실히 살아가는 남편이 때로는 저에게 너무 많은 일을 시켜서 밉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했었지만 돌아보니 하나님의 귀한 은혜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1년 동안 영적으로, 사역적으로, 가정적으로, 사업적으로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뭔가가 풀어지지 않아서 또한 회복되지 않아서 실망하고 계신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 모든 걱정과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2025년 새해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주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2025년 한 해도 힘차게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